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미증시는 아마존, 인텔 실적 효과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다만 이제 고용지표 부진함에도 불구하고 국채금리가 올라간 점 부담되죠. 특히 제가 0.2%포인트 올라갈 때마다 우리 증시 크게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기준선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반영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특히 이번 주에는 미국의 대선과 FOMC로 이어지는 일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범하게 지나가긴 어렵다고 봐야죠. 한동안은 해외 쪽보다는 이제 국내 변수에 많이 집중을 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불가피하게 미국 대선의 어떤 주목, 그리고 이제 뉴스에 따라서 시장이 좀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연말 특유의 수급 변화가 있거든요. 이게 이번 주에부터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변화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도 통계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 미증시 돌아가는 걸 보면 업종별로 이게 아마존이 포함되어 있는 업종이 급등을 했죠. 그 업종 지수 자체가. 그 외에는 이렇게 딱히 좋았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대형주 내에서 엔비디아가 2% 가까이 올라가고 아마존이 6% 올라갔는데 시가총액 30위 이내 중에서 2% 이상 올라간 종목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마존 정도 제외하고 조금 더 확장해서 보면 쉐브론이 약 2% 정도 올라간 거 있고 대부분 다 거의 플러스 마이너스 1.5% 전후 이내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마존하고 엔비디아가 올라가서 지수 자체만 끌어다 놨다. 이렇게 이제 봐야겠죠. 그래서 주말에 미증시가 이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표도 안 좋긴 한데, 아이, 다음 달부터는 좋아질 거야. 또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가 12,000, 예상이 10만인데 12,000. 근데 제가 주말 전망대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가 아마 다음 달에 발표될 때 10월 수치는 아마 상향 수정될 것 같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투자들이 이렇게 의식을 안 했고, ISM 제조업 지수가 빠졌는데 이거는 이제 다음 달이 중요합니다. 과거 통계상 금리 인하하고 2개월 지나고 나면 제조업 지표가 상승 턴하는 그런 징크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나오는 고용 지표가 됐든 제조업 지표는 중요하게 투자들이 안 봤는데 다음 달에는 되게 중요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는 이거대로 그냥 넘어갔다. 지표 안 좋게 나왔는데 시장이 무난하게 잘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국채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10년물 금리가 4.4%, 이게 이제 4.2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었는데 이걸 돌파했고, 4.4면 정상적인 상황에서 코스피가 한 50포인트 정도 빠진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미 좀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빠지진 않겠지만, 다만 이제 금리가 올라간 이유를 보면 트럼프가 이기면 재정적자 나오고 관세 부과하면서 인플레이션 자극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이 있죠. 특히 미국의 소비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재정적자까지 늘어나면 금리는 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금리 인하는 그리고 안 할 수도 있다. 한 번씩 건너뛸 수도 있다. 이런 것들도 있죠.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인플레이션 완화 속도가 좀 둔해지면서 완만하게 떨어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보는 건 대선 끝나면 어쨌든 트럼프가 이긴다라는 전제로 올라갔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겨도 재료 노출로 보고, 만약에 해리스가 이긴다라면 순식간에 금리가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다 빠지거나 아니면 그냥 쑥 빠지거나 이게 둘 중에 하나라서 이제 금리에 따른 어떤 부담은 지금이 피크 아닌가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데, 어쨌든 금리가 올라간 점은 우리 증시에 좋을 리는 없습니다. 이건 좀 부담을 안고 가는 그런 재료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 주간이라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난주까지만 해도, 지난주 중반까지는 트럼프가 이기는 쪽으로 거의 모든 여론들이 모아져 갔었잖아요. 언론들이. 그런데 이번 주 들어서 주말 사이에 해리스가 따라잡거나 오히려 역전했다. 그러니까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보면 지지율 차이는 저게 48.4 대 48.1이라고는 하지만 조금 더 최근에 조사한 걸로 바꿔놓고 보면 거의 똑같아요. 예, 거의 똑같은 상황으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 대선이 더 앞을 내다볼 수가 없게 돼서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이기는 걸로 전제하고 움직였던 종목이나 또 해리스가 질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밀렸던 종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이게 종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시장이 종목들별로 좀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번 주에 진행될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당장 우리는 11월이 시작된 거잖아요. 근데 11월에는 11월 이후부터 수급에 좋은 거 나쁜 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11월은 금융투자가 전통적으로 매수합니다. 왜냐하면 배당금 때문에 기계적인 매수가 들어와서 12월 배당락 직전까지 매수하고 배당락 때부터 1월 초반 중반까지 계속 매도하는 그런 일정을 보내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작년도인데 금융투자 매수가 쭉 들어오잖아요. 10월 어정쩡하다 11월부터 매수로 가죠. 그다음에 이거 2022년도인데 10월 어정쩡하다가 11월 초 넘어가면서부터 매수 우위를 어쨌든 보였죠. 그 다음에 2021년도에도 그때 아예 그냥 10월부터 매수가 들어왔고 11월 중순에 잠깐 주춤했지만 다시 또 12월에 쭉 들어가서 어쨌든 누적으로 보면 11월부터 12월까지는 금융투자가 매수하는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근데 반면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양도세 이슈로 좀 매도 우위로 서는 그런 특성이 좀 있죠. 그래서 금융투자 쪽에 매수하는 흔히 얘기하는 이제 배당 관련된 종목군들이 수급에서 조금 괜찮고, 그다음에 올해 시세가 나왔던 시가총액이 큰 종목에서는 일부 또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나와서 좀 흔들리고, 그러니까 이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올해 개인 투자자들이 별로 주식을 많이 안 샀고 또 수익이 충분히 나서 수익 실현하든가 주주명부 등재되는 거를 피하느라고 주식을 굳이 팔고 이럴 필요가 없는 상황, 그런 종목들이 더 많을 거, 이전보다 많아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연말 전통적인 수급 동향은 좀 어느 정도는 과거에 반복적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도 금융투자가 이제 계속 매수하면서 안전판이 되고 외국인들이 거들어주는 그런 종목들을 좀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 매도 강도가 확실히 약해지긴 했잖아요. 물론 이제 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 저거는 매수했다기보다는 안 팔았다 쪽에 가깝긴 하죠. 근데 보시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V자가 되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돼서 매도 강도 자체가 약해진 거는 사실이죠. 근데 이게 매수가 들어오지 않으면 매도 강도 약한 건 사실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6만 원 이상 자신감 있게 밀고 올라가기 어려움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만약에 외국인들 매수까지 들어오면 6만 원 중반 정도까지는 더 밀어붙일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가 10% 정도 올라간다라는 게 돼서, 그러면 지수도 절반만 올라가도 5% 정도의 상승, 그러니까 지수 100포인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서 지수가 올라간다고? 그러면 이제 다른 업종은 더 강하게, 종목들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날이 또 한번 등장해 주느냐, 요거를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그 종목들별로 좀 잘 볼 필요가 있는데, 현재 10월 이후부터 누적으로 보면 주성 엔지니어링이 제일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YG엔터, 알테오젠, 컴투스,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주요 종목들을 나열을 해서 보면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최근 들어서로 조금 따로 뽑아서 보면 올라가는 추세에 있는 게 그러니까 게임주와 반도체 중에 일부, 그다음에 이제 엔터주는 종목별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YG엔터는 올라가는 애, 그다음에 SM은 횡보하는 애, JYP는 빠지는 애, 이렇게 또 엇갈리거든요. 그래서 엔터주 내에서도 좀 차별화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뭐 종목으로 보면 게임과 엔터와 반도체가 괜찮고, 제약바이오가 좀 흘러내리고 2차 전지는 그냥 갇혀있고, 그러니까 이런 구도거든요. 근데 일단 반도체, 엔터, 게임이 강한데 이 구도가 이제 오늘장에서도 또 이번 주에서도 이어지게 되는지, 종목들별로 수급 좋은 종들이 이 안에 또 많이 있어서 이런 종목의 구도를 잡고, 이게 지금 구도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업종별로 수급 구도가, 그러니까 이걸 좀 집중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정리해서 보면 국채금리는 분명히 부담이 됩니다. 저 금리가 너무 높게까지 올라가 있는 건 저걸 과연 의식 안 할 수 있을까? 물론 트럼프가 되든 누가 되든 대선 끝나면 뚝 떨어질 거야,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뭐 이전같이 쇼크로 받아들이진 않겠지만, 어쨌든 금리 관련된 내용들이 어떻게 되냐. 이건 아마 그 예를 들어서 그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좀 뭐 성장주로 분류가 되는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약하고, 뭐 예를 들어서 금융주 이런 쪽에만 매수가 집중된다 이래버리면 이제 금리를 의식한다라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대선 때문에 변동성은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좀 불가피해 보인다라는 점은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지금 6만전자 잠깐 회복했다가 밀렸는데 21선 아래에서 계속 머물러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21선을 완전히 돌파하는 흐름이 한번 나오게 되는지, 안착까지 나오게 된다라면 6만전자 회복, 21선 안착, 이렇게 되면 시장의 흐름 자체가 바뀌는 걸로 해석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가운데 연말의 수급 특징, 금융투자는 계속 매수한다. 그다음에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 우위로 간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있어서 그 사실은 코스피에 이제 금융투자가 매수하는 종목군들 중에서 두 주체가 매수를 붙어버리면 그런 게 좀 탄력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다음에 개인들이 주도할 수 있는, 지금 예탁금도 되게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기관의 장세라고 봐야 돼서 기관들의 매수 종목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제가 미국 대선을 좀 의식한다라고 보는 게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는 2016년, 하나는 2020년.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바이든이 이겼을 때, 그러니까 이때인데 트럼프가 됐을 때 저거 보세요. 그러니까 그냥 차트가 그냥 뭐 그날 확인되는 날 증시가 폭락했다가 아래 꼬리 달고 그 다음날 결국에는 제자리로 마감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증시가 평범하진 않았죠. 물론 그 이후에 증시가 올라갔어요. 12월부터는. 근데 11월 말까지 아 이거 트럼프 신경 쓰이는데 이런 반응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바이든이 됐을 때는 그 10월은 어쨌든 미국 대선 있을 때 10월은 부진했어요. 우리 증시가 대체로. 예, 그러다가 11월, 12월에 올라가긴 했는데 어쨌든 바이든이 당선됐을 때는 뭐 그렇게 크게 뭐 나쁜 뭐 변동성 이런 거 없이 그냥 계속 밀어붙이는 그런 형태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밀어붙였다는 건 바이든이 돼서 호재라는 게 아니라 아, 가던 길 그냥 가야지 뭐 이런 게 됐다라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됐을 때는 뭐 관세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뭐 조금 이제 변동성은 나올 텐데, 특히 이제 결과가 바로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변수도 좀 있겠죠. 근데 이제 예전에 한번 몇 번 겪은 건 투자자들이 그때같이 뭐 충격적으로 반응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임기 기간에 우리 증시가 50% 넘게 올랐었어요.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는데, 근데 단기적으로는 이제 좀 변동성, 위든 아래든 변동성은 불가피해 보여서 그거 전에 투자자들이 뭐 쉽게 먼저 막 강세 막 이끌고 이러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종목별 차별화가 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서 업종 종목 수급에 집중하는 주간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